자, 보자. 얘들아, 잘 봐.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게 바로 뭐냐면 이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배웠어. 알았지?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거 어떻게 풀어? 라고 얘기하면 대답해야 돼. 첫 번째, 1번. 분모의 최고차로 나눈다 라고 풀던지 아니면 두 번째 흡수라고 얘기하면 돼. 알겠지? 자, 그런데 이제 배울 건 0분의 0꼴이야. 알았지? 자, 0분의 0꼴 어떻게 풀어? 라고 질문하면 첫 번째 인수분해. 야, 생각해봐라. 있잖아. 0분의 0꼴이라는 것 자체가 무슨 얘기냐면 limit x가 1로 다할 때 3x 마이너스 1분 아니고 3x 마이너스 3분의 x제곱 그리고 4x 마이너스 5. 1 넣어주면 분모가 0이지. 1 넣어주면 분자도 0이지. 그 얘기 자체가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와 같아. 자, 1 넣었을 때 0이라는 얘기는 1 넣었을 때 0이든 이 인수가 있어야지 반드시 0이야. 얘도 마찬가지야. 1 넣었을 때 0이든 이 인수가 있어야지 반드시 0이야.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푼다? 인수분해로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뒤에 곱하기 3이 있으면 되고 얘는 x 써있으면 x의 제곱이지? 그리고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 5라고 써있으면 인수가 딱 된 거야. 그 다음부터 얘는 똑같이 같은 인수가 있어야 0분의 0꼴 나온다는 얘기거든. 알았지? 자, 이렇게 되어 있으니 이제 x1 대입해주면 3분의 6 이렇게 쓸 수 있다. 에 대한 줄임말이야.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지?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자, 이제 0분의 0꼴에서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fx분의 gx가 있어. 근데 이게 0분의 0꼴이야. 그러면 얘는 쉽게 생각해주면 이런 뜻 아니야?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이렇게 x-a가 당연히 있고 x-a가 있으니까 이렇게 뒤에 걸 맞춰준다. 이렇게 생각해줘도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지? 이렇게 생겨 있어야 a를 넣었을 때 0이고 a를 넣었을 때 그래야 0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됐지? 자, 그러면 그래서 풀 때 어떻게 푼다? 인수분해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또는 두 번째, 유리화 할 수 있어. 자, 잘 봐. 유리화. 즉 유리화라는 건 limit x가 뭐 1로 다가갈 때 루트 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그러면 x 1 넣어주면 2 마이너스 2니까 0이지. 그치? 자, 그리고 얘는 뭐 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2. 그럼 1 넣었으면 또 0이지. 그치? 자, 잘 봐 이제.
야, 이거 풀어볼게. 자, 그러면 얘는 limit 1로 다가갈 때 어차피 얘가 1 넣었을 때 0이라는 것 자체가 이런 인수가 있다는 뜻이야. 이거 써놓고 시작하면 돼. 그 뒤에 거 그냥 맞춰주면 돼. 자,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x의 제곱이니까 x 쓰면 되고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이렇게 쓰면 돼. 그치? 그런데 얘를 유리화하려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아래 위에다 뭘 써주면 되냐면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를 써주시면 되겠지? 그치? 얘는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를 쓰면 이거는 잘 봐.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 한 번만 봐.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얘는 분모를 유리해주면 분모는 이거 마이너스 이거, 이거 플러스 이거, 얘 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이니까 얘는 x 플러스 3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 얘는 x 마이너스 1에 이거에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가 되거든? 자, 그러면 조금만 계속 해볼게. 분모가 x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고 분자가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에 그 다음 얘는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가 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약분되고 1 대입하면 3 곱하기 1 대입하면 얘는 루트 4 플러스 2 이렇게 되면 된다 라는 뜻이거든. 자, 이해가 됐으면 이렇게 푸는 경우는 없어 이제 앞으로. 야, 어차피 이거 자, 어떻게 풀었는지 눈에 봤으면 이렇게 풀자 앞으로. 야, 잘 봐라 이거. 얘는 limit 이렇게 풀어. 나랑 똑같이 풀어. x가 1로 나갈 때 어차피 얘는 숫자지. 어차피 숫자 수렴하면 숫자를 대입하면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봐. 분자는 이렇게 쓰면 돼. x-1이라고 써놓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맞춰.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가 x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한번 맞추면 중간 건 그냥 당연히 맞아. 알았지? 자, 그리고 이거 분모 유리하는 거 봐. 신기하게 유리할 거니까. 자, 얘 제곱 어차피 아래에 유리해주면 얘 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이거든. 당연히 이거 봐야지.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고 그리고 분자는 1을 대입해서 루트 4 그리고 플러스 2 이렇게 그냥 숫자를 쓰면서 대입하면서 문제를 풀라고. 요거 요렇게 풀라고. 요거 하나만 알면 돼. 알았지? 그러면 얘는 x-1이니까 약분되고 1 대입하면 3, 4, 10 2 이렇게 풀면 돼. 알겠지? 이게 제일 좋은 풀이야. 사실 이거 유리화하는 것보다 이게 쉬워. 훨씬. 이게 사실 이게 유리화지만 로피탈보다도 이게 더 쉬워. 알았지? 이게 훨씬 쉬워. 알았지? 이게 훨씬 쉬워. 선생님이 하는 말 잊지 마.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해볼게. 알았지? 자, 해보자. 만약에 또 하나만 더 해볼게. 자, 잘 봐. 자, 이제 이런 게 있어. 자, 따라서 0분의 0꼴 어떻게 푼다? 첫 번째, 인수분해. 두 번째, 유리화로 풀 수 있어. 알았지? 유리화. 근데 세 번째 풀이가 또 있어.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풀이가 있지. 뭐니? 로피탈이 있지. 로피탈이 바로 뭐야? 0분의 0꼴 로피탈. 잘 봐. 0분의 0꼴 로피탈. 그러면 A로서 분모가 0이고 L로서 분자가 0이니까 얘를 로피탈이란 걸 쓰면 분모 분자를 미분해서 쓸 수 있다. 이게 로피탈이야. F prime x분의 G prime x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이해가 됐어? 이해가 됐지? 자, 해볼게 이제. 자, 로피탈로 풀어볼게. 자, 어차피 이번에 니네 미분이 시험범위니까 미분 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자, 봐. 이제 할게. 자, 봐. 한다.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는 방법이 있지만 이렇게도 풀 수 있어. limit x가 1로 줄 때 다가갈 때 분모 미분하면 3, 분자 미분해주면 2x 플러스 4, 3분의 2 플러스 4니까 3분의 6 이렇게 풀 수 있어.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자, 이게 훨씬 쉽지? 이게 훨씬 쉬워. 자, 따라서 이것도 알아야 되지만 이것 또한 알아야 돼. 자, 11페이지 제일 위에 있는 문. 자, 이거는 뭐가 쉬울까? 유리화가 쉬울까? 로피탈이 쉬울까? 로피탈이 쉬워 보여. 알겠지? 자, 따라서 제일 위에 있는 문 보고 밑에다 로피탈로 써보자. 빨간색으로. 자, 뭐라고 쓰면 돼? 분모 미분해서 쓰면 되겠지? 자, 따라서 얘는 자, 해볼게. 분모에 뭐라고 쓰면 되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2x 분의 3x 제곱 플러스 1 됐지? 그것만 쓰면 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자, 근데 그 밑에 있는 문제는, 자, 그 밑에 있는 문제 두 번째 문제도 풀어줄 건데, 자, 보자. 해볼게. 자, 두 번째 문제는 봐. 이렇게 Limit x가 3으로 나갈 때 x 마이너스 3 x제곱 마이너스 5 루트 마이너스 2. 자, 이거 풀어볼게. 자, 얘는 야, 이렇게 풀면 돼. Limit 잘 봐. 이거 봐. 다 같이 봐. 3으로 나갈 때 자, 얘는 x 마이너스 3 그대로 쓰고 얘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야. 어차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앞에 있는 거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얘는 유리화 한 거지. 위에 뭘 곱해줄 거냐면 이거 더하기 이거지. 야, 그럼 더하기면 어차피 3을 대입하면 2 플러스 2니까 그냥 이렇게 쓰는 게 훨씬 편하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이렇게. 자, 그리고 얘 계산해 주면 돼. 여기까지 이해됐지? 선생님, 근데요, 이걸 로피탈로 쓰면요. 자, 로피탈도 보여줄게, 이제. 봐. 얘들아, 봐. 루트 fx는 fx의 2분의 1승이야. 그치? 얘를 미분하면 2분의 1 앞으로 나가면 되겠지? 그리고 fx에 얘한테 1 빼면 이렇게 되고 안에 미분해 준 걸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그리고 그 다음 얘는 다시 2분의 1에 fx 2분의 1분의 1에 f prime x가 되니까 2 얘는 루트 fx분의 f prime x가 돼. 따라서 2루트 fx분의 f prime x가 돼. 자, 로피탈로 해볼게. 자, 이거 로피탈로 해볼게. Limit x가 3으로 더할 때 분자 미분하면 1, 분모 미분하면 2 루트 fx분의 안에 미분해준 거 f prime x. 됐지? 그리고 약분되고 3 대입하면 3, 3 대입하면 3, 3, 9니까 루트 4 이렇게 풀어도 돼. 알겠지? 자, 잘 봐. 이거 위에 게 쉬워, 밑에 게 쉬워? 난 똑같아 보여. 이건 사실 거의 비슷해 보여. 알겠지? 자, 그런데 이건 니네 두 개 다 써놔야 되겠어. 자, 두 번째 문제는 유리화해주는, 야, 이 풀이가 여기가 너무 중요해서 이것도 써놔야 돼. 두 번째 문제 옆에. 그리고 얘도 써놔야 돼. 그리고 그 다음에 11페이지 오른쪽 위에 빈칸에 이걸 좀 써놔. 뭘 써놓으면 되냐면 오른쪽 빈칸에 이거 써놔. 루트 fx 미분하면 2루트 fx분의 f prime x 이거 써놔. 이거 외워. 2루트 fx분의 f prime x, 2루트 fx분의 f prime x 외워.
자, 이건 중간과정은 선생님 써줬으니까 이거는 니네가 중간과정 몰라도 되고 결과만 외워. 루트 fx 미분하면 2루트 fx분의 f prime x, 2루트 fx분의 f prime x. 자, 했지? 자, 그러면 보자. 자, 니네 세 번째 문제 풀어볼게. 봐봐. limit x가 8로 닿을 때 세제곱 루트 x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64. 자, 이거 풀어볼게. 잘 봐. 자, 이거 한다. 얘는 limit x가 8로 다가갈 때 x의 3분의 1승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마이너스 64가 되고, 이거는 limit x가 8로 다가갈 때 분자 미분하면 2x, 분모 미분하면 3분의 1 앞으로 뚝 떨어지면 돼. 그리고 얘한테 1 빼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거는 limit x가 8로 닿을 때 3분의 1분의 2니까 6이 되겠지? 맞지? 이렇게 이거분의 이거니까 6. 그리고 얘는 x 곱하기 얘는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은 이렇게 분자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지? 그리고 이제 8 대입하면 6 곱하기 8 곱하기 2의 3승이 8이지? 이거의 3분의 2승 이거 계산한 거지? 이렇게 없애주니까 6 곱하기 8 곱하기 4. 쉽지? 그치? 즉 로피탈이 진짜 쉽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로피탈이 진짜 쉽다. 따라서 이거 써놔야겠지? 그 밑에 세 번째 거 밑에 다 써놓으면 되고, 그 옆에 x가 1로 닿을 땐 로피탈을 해도 되고 유리화를 해도 돼. 알지? 로피탈을 해도 되고 유리화를 해도 돼. 자, 있잖아. 이거는 문제 풀라는 게 아니야. 응? 니네들한테 알려주는 건 뭘 하라는 거야? 이거 개념을 알아갖고 와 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개념을 알아갖고 오라는 뜻이야. 개념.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이런 것도 있어. 봐봐, 잘 봐. 만약에 이거 잘 써놓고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닿을 때 x 플러스 1분의 1 에 x 마이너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2분의 1. 자, 이런 문제를 풀 거야. 아, 물론 니네 풀 수 있다는 건 나도 알겠는데, 자, 핵심이 뭔지는 알아야지. 자, 이 문제의 핵심이 뭘까? 니네는 자, 저 문제에서 자, 이거 풀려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 자, 수빈아, 너 어떻게 풀래?
핵심이 뭘까? 저 문제의 핵심은, 이 문제의 핵심은. 자, 문제 풀이 자체를 외워야 되거든, 이건. 그래서 이건 이렇게 쓰면 돼. 뭐라고 쓰면 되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빨간 줄을 긋고 이렇게 분수 형태로 써 있는 건 이렇게 쓰면 돼. 이게 핵심이야. 통분이라고 쓰면 돼. 알았지? 그냥 통분하여라. 이 뜻이야. 통분해봐. 자, 이 뜻이야. 통분. 이게 핵심 끝. 자, 따라서 이거 써놔야 돼. 빨간 글씨 통분. 이거 하나만 배우고 넘기면 돼. 자, 해볼게 또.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나갈 때 x 플러스 1분의 1에 통분할게. 어디인지 모르겠어? 몇 페이지는 이거?
11페이지.
11페이지. 자, 이렇게 쓰고 그 다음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나갈 때 x 플러스 1에 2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로 넣어주면 0분의 0 꼴이지. 자, 그러니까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 봐봐. 잘 봐. 나랑 똑같이 인수분해해야 돼. 마이너스 1 넣어주면 0분의 0 꼴일 테니까 이렇게 써. 그냥 이렇게 써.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2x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맞춰주면 2x의 제곱 맞지? 상수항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랑 맞추려면 이렇게 쓰면 당연히 죽는 것도 맞아. 무조건이야 이거. 언제나. 알겠죠? 됐지? 이렇게 없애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답이지. 2분의 마이너스 2에 그 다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자, 있잖아. 중요한 게 뭘까 여기서? 그냥 배운 거 하나. 통분이라고 그것만 써놓으면 돼. 알겠죠? 통분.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도 있어. Fx가 x제곱 2x 플러스 1이고 limit n이 무한대로 나갈 때 n제곱에 f의 n분의 3 플러스 1 마이너스 f1의 전체 제곱. 자, 이런 문제를 풀어봐 라고 얘기를 했어. 알았지? 자, 그러면 이거는 자, 11페이지인데 앞에 10페이지 넘어가서 제일 밑에 두 칸 빨간 펜 들고 limit 네모 곱하기의 꼴은 네모를 n분의 1로 치환하고 풀어준다. 거기다 박스 치고 그게 바로 이 문제야. 알았지? 즉, 뭐 곱하기에 대한 문제는 얘를 뭐라고 치환하자? n분의 1로 치환하자. 알았지? n분의 1로 치환하자. 자, 해볼게. 자, 이거 풀어볼게. 천천히 풀게. 자, 얘는 n을 만약에 x분의 1로 치환해 볼게. 알았지? 이렇게 치환해서 푸는 거야. 자, 그러면 n이 무한대로 나간다. 얘가 무한대로 되려면 x가 한 놈씩 뭐로 나가야 돼? 0분의 상수가 1이야. 그래서 x는 0으로 나와야 돼. 알았지? 자, 그런데 우리 조금 서술형을 대비하자. 자, x가 0으로 나갈 때 n분의 이게 x가 0으로 나갈 때 이게 무한대야? 그렇게 안 배웠지? 지금까지. 어떨 때 무한대라고 배웠어? 이렇게 될 때 무한대지? 알았지? 그래서 이게 학교 서술형에선 이렇게 안 쓰면 또 틀렸다 해. 얘를. 알았지? 자, 그리고 얘는 x제곱분의 1에 f의 3x 플러스 1 마이너스 f1의 전체의 제곱. 따라서 limit x가 0 플러스로 닿을 때 얘는 x분의 f의 3x 플러스 1 마이너스 f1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얘는 미분이지? 그치? 자, 분자를 통해서 분모를 맞춰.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이거는 몇이야? 분모가 3x여야지? 그러니까 3x가 쓰여져 있어야 되고 곱하기 3 이렇게 쓰고 색깔 달라야 된다. 그리고 이만큼을 뭐라고 불러? x의 증가분의 y의 증가랑 맞았는데 x에 0 대입해주면 f1 마이너스 f1이니까 얘를 f'1이라고 부른다. 따라서 파랑파랑을 f'1 그 뒤에 곱하기 3 그리고 이거의 제곱 이걸 구하는 거야. f'1의 값은 구해줄 수 있겠죠? 여기까지. 자, 이거 이렇게 알아놔야 돼. 알겠죠?